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사랑하는 묵동 주민 여러분, 은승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 중랑구의회 장신자 의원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사태 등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시민들과 구민들의 주거 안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서울시장님을 비롯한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울특별시 중랑구 묵동 165번지 일대 청년 임대주택 건립을 강력히 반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중랑구 묵동 165번지 상업지역 내 청년주택 건립 반대를 위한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은 본 결의문을 낭독하는 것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중랑구 묵동 165번지 상업지역 내 청년주택 건립 반대를 위한 결의문. 서울특별시 중랑구의회 본의원을 포함 11명의 의원은 40만 중랑구민의 소중한 뜻을 담아 지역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상업지역에 중랑구 묵동의 청년임대주택 건립을 다음과 같은 이유로 강력히 반대한다. 먹골역 일대는 서울시 2030 서울생활권 계획에 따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상업지역, 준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 상향을 위한 상당한 예산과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다. 또한 약 200만 명이 다녀가는 서울의 대표 축제인 서울 장미축제가 매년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으나 먹골역 일대는 먹거리, 즐길거리 등이 부족하여 축제로 인한 지역상권 활성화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 중랑구의 상업지역은 35만 7,442제곱미터로 구면적 대비 1.9%, 서울시 평균 4.2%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실정이며 서울특별시 역세권 청년주택 공급 지원에 대한 관한 조례에 근거한 묵동 165번지 소규모 청년임대주택 건립에 대하여 지역 주민과 중랑구 의회는 절대 찬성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밝힌다.
우리 중랑구의 임대주택 현황을 보면 12,519세대로 이미 과도하게 밀집되어 있고 이에 따른 주차장이 턱없이 부족하여 골목마다 주차 대란을 경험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에 우리 중랑구 의회에서는 상업지역인 묵동 165번지 일대 청년주택 건립 추진을 중랑구 미래 발전을 저해하는 행위로 규정하고 청년주택 건립 계획을 철회하여 새로운 사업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서울시는 중랑구의 현실과 미래 발전 계획을 무시하고 일반 주거지역이 아닌 상업지역에 대규모의 청년주택을 건립하겠다는 것은 용도지역 지정 취지에 맞지 않으므로 묵동 165번지 상업지역에 청년주택 1221세대 건립을 철회하고 주차 비율 100% 이상의 새로운 형태의 사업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서울시장은 묵동 165번지 청년주택 건립을 위한 사업 신청서를 반려하고 중랑구청장은 주민의 청년주택 반대 의견을 서울시에 적극 전달하여 주민의 뜻이 전폭 수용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희망찬 미래 건설을 위하여 중랑지역의 상업지역 확대와 서울 장미축제가 세계적인 축제로 성장한 만큼 이에 걸맞게 인근 지역의 상업지역으로서의 업무와 문화공간을 충분히 확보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2020년 11월 6일 서울특별시 중랑구 의회. 감사합니다.